에이치모빌입니다. <coughs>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오아시스 마냥 이 튀김우동 이거 먹으면서 살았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내 힘이 살아난 거죠. 지금 기업은행도 가야 돼요. 왜 그런 줄 알아요? 건물을 지어야 되는데 이제 대출 문제도 있고, 또 아니면 내 땅에서 내 땅으로 대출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해서 가야 되는데, 안양인가 거기에서 영상을 보고 그랜드 스타렉스 로아다이 교환하는 거 이제 거기 봤다고, 다른 데서 가격이 바가지를 너무 씌워갖고 오셨나봐요. 그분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기에서 가격이 안 맞아서 왔겠지 기술이 없어서 온 거 아니잖아요. 그래갖고 내가 이거를 해서 보내드려야겠다 하고 작업하다 보니까 인제 반불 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얼마나 격렬하게 했는지 이 목걸이가 떨어진 걸 겨우 주웠어요. 찾았어요. 여기에 목걸이가 여기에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끊어져 가지고 지금 고리에 걸고리, 원래 여기 매달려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끊어져 가지고 여기에 매달려 있는 건데 고리에 지금 걸어 갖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또 기업은행에서 오라고 하니까 가겠습니다. 가는 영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있는데 이제 이거 먹었으니까 그거 이 과일 하나 먹고 또 입가심 하고 와야 되겠죠. 에이, 모르겠어요. 두 개 한 번에. 라면 먹고요. 또 과일 이렇게 먹어요. 과일 먹는데 주식은 라면이죠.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기업은행을 향하여. 정말, 정말,
Moving smart. Genie.
지금 늦은 점심을 먹고요. 이렇게 운전하고 가는 길은 어떨까요? 아주 그냥 너무나
진이가 4시를 알려드립니다.
너무나 졸리려고 해요. 왜 졸리는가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게으름뱅이라 졸릴까요? 아니요. 밥 먹으면 졸리는 거 다 똑같잖아요. 그런 거지 뭐. 그런데 이제 졸으면 안 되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너무나 아주 그냥 신호를 딱딱 지키는 사람 뒤 잘못 따라가다가면요, 진짜 위험해요. 갑자기 브레이크 팍 잡기도 하고요. 가지 않고 딱 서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참 동안 있다가 또 출발하고 이러기 때문에 아주 그냥 너무나 더 당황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급할 때 더 늦어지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그런 분들 아주 아주, 그런 분들 아주 아주 뒤 따라가다가 이상하다 싶으면은 내가 차라리 천천히 가던가 그래야 돼. 비껴가던가 먼저 가게 하던가 뭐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돼. 아우, 4층도 아주 꽉 차 있네요, 장소가.
4층에도 아주 주차하는 공간이 일부러 제일 한적한 곳이 4층이라 올라왔는데도 이게 아주 그냥 자리가 거의 다 찼네요. 자, 이렇게 됐고요. 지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서 그 H모빌은 건물 지을 돈을 어떻게 꾸는지, 어떻게 차용하는지 보겠습니다. 돈 차용하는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내려갑니다.